박보영 나오는 거였는데.
유튜버 1분과학님과 마술사 김진표 씨가 토크쇼 형식으로 방송을 하면서 용찬우가 박보영이 못생겼다 말한 게 큰 파문인데요. 박보영은 4년 전에도 한 악플러에게 못생겼다는 말을 들었지만 예쁜 말로 귀엽게 넘어가십니다. 용찬우가 한 말이 사실일지 같이 한번 볼까요?
우리나라는 뭐 할리우드 아류니까 뭐 그냥 따라가는데 볼 게 없어요. 재미가 너무 없어요. 그래서 뭐 예전에 막 그 영화 시사회 저가 또 나름 유튜버고 하니까 막 시사회 같은 거 초대해 줬는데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. 시간을 내서 갈 만큼 가치 있는 영화가 없어요, 한국에. <laughs> 마지막으로 극장에서 본 영화가 박보영 나오는 거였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하여튼 안 보고 그 이성분과 만나도 영화를 안 보려고 해요. 왜냐면은 한번 봐봤는데 그러니까 느끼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.
그래서 그 사람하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떤 식이냐면 너의 결혼식이라는 영화도 거기에 저는 보지 않았지만 박보영 님이 주인공이잖아요.
예.
근데 박보영 그것도 남성성을 거세하는 영화래요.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그 박보영이 못생겼대요. 근데 못생겼는데
아, 지금 방금 발언은 좀 논란이 있겠네요, 또.
어 뭐 논란 돼도 그 사람이 그런다는 거니까.
예, 논란이 있겠는데요.
아 근데
과속 스캔들 맞아. 과속 스캔들이 극장에서 본 최근 영화였는데 그 한 번 중간에 그 너의 결혼식인가 뭔가 그거 한 번 보고 한국 영화는 그거 두 개가 거의 한 근 10년간 그 두 개 봤어요. 그것도 과속 스캔들은 어쩌다 본 거고 저기 뭐냐 너의 결혼식은 여자애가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근데
음,
못생겼는데 그거를 남자가 그렇게 얽매여서 좋아하는 것 자체가 남성성을 거세하는 거다 막 이러면서 얽매여서 막 뭐 문자 하나 막 이러고 있는 게 아주 병신 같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면서 막 남성을 거세하는 거고 그리고 막 여자들도 막 여자 남자에 대해서 진짜 많이 얘기했는데 이 beta male alpha male 이게 여자를 이 성적 이성을 만나고 싶어하는 욕구 때문에 많이 발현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.
음.
왜냐면
저는 진심인가 싶었지. 진심인가? 그 너의 결혼식 그거 진짜 한국인들 그러고 살아요. 너의 결혼식 보면은 계속 술 퍼마시고 술주정하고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, 영화에서. 계속 술 퍼마시고 술 마시고 술주정 부리고 진짜 한국인들 다 그러고 살아요. 내가 뭐 직장 문화를 모르니까 일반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내가 모르니까 막 어울려서 살진 않으니까 진짜 그러고 살아요? 심각한데 진짜 그러고 살면.
언니가 들었을 때 제일 좋은 칭찬은 예쁘다, 귀엽다, 연기 잘한다, 작품 잘 봤다, 기타.
예쁘다.
용찬우 미친 새끼 정신 차리고 여기저기 사과나 하고 다녀라. 박보영 씨에게 해줄 말은? 예쁘다. 귀엽다. 연기 잘한다. 작품 잘 봤다. 그리고 예쁘다.